어, 많이 나오는데?
어... 선생님 어차피 얼굴 안 나오게 하잖아요.
나오게 하려고 그냥 이번에. 안녕하세요, 찰쌤입니다. 제가 과학선생님으로서 마지막으로 준비한 실험은 바로 코끼리치약 실험입니다. 코끼리치약 실험은 외국에서 꽤 유명한 실험이기도 한데요. 한순간에 큰 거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 마치 코끼리나 쓸 법한 치약 같다고 해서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유튜버 허팝님이 청와대에서 대통령 앞에서 한 실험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왜 굳이 졸업식 앞두고 하냐고요? 일단 실험 자체가 위험하기도 하고 치우기 겁나 귀찮거든요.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산화수소. 과산화수소는 시중 약국에서 팔기도 합니다. 시중 약국에서 파는 과산화수소는 농도가 삼 퍼센트로 낮은 편이지만 저희가 이번 실험에서 쓸 과산화수소는 농도가 무려 삼십이 퍼센트로 상당히 진한 편입니다. 이렇게 농도가 높은 과산화수소는 유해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에 주의해야 되겠죠? 실험복, 보안경, 고무장갑 다 착용했고요. 두 번째로 아이오딘화 칼륨, 요오드와 칼륨과 같은 말이고요. 아이오딘화 칼륨은 화학 반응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진 않지만 반응 속도를 빠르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주방 세제와 식용색소. 주방 세제는 거품을 만드는 역할을 하고요. 식용색소는 색을 더 도드라지게 만듭니다. 둘 다 시각적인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삼각 플라스크와 약숟가락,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은 조금 있다가 식용색소 넣을 때 사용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꼭 필요합니다. 바로 비닐. 어제 밤에 학교 끝나고 시장 지역사 가서 급하게 사왔는데요. 이거 없으면 왠지 청소 답 없을 것 같아서. 자, 그러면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은 간단합니다. 먼저 삼각 플라스크에 과산화수소를 때려 부어줍니다. 이 정도? 주방 세제를 이 정도 넣고, 그리고 식용색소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식용색소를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오딘화 칼륨을 한 숟가락 정도 넣어주면 오! 오! 발열 반응이 있어서 지금 거품이 살짝 뜨겁네요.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잠깐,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향초에 불을 붙인 후 거품 속에 넣어보겠습니다.
불씨가 되살아나는 게 보이시나요?
Wow.
왜 그럴까요? 바로 과산화수소가 분해할 때 산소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불은 산소가 있으면 활활 더 잘 타죠. 여러분들 육 학년 수업 시간 때 다 배운 내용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과학실에서만 할 수 있는 규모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산화수소를 막 부을게요. 과산화수소 한 통을 걱정되긴 한데, 다음으로 주방 세제, 마지막으로 색소를 하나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최대한 섞어보도록 하고, 여러분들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매우 위험한 실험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요오드와 칼륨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나오는데?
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아주 바닥까지 흐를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바닥까지 흐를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야?
쌤!
야, 급발진해!
쌤! 선생님 이제 안 나오다가 급발진해요.
오, 뭐야?
썸네일 어떻게 만들지? 이렇게 만들까?
먹어요, 먹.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요. 네, 먹는 먹는 거예요, 먹는 거.
아, 이렇게. 자, 이번에는 과산화수소 학생들이랑 같이 해볼 겁니다.
흘릴까?
조금만 넣어줄게요.
왜 조금 넣어요? 조용히 해봐요.
비커가 작죠? 비커가 작으니까 조금 넣겠죠? 그 다음에 주방세제를
하나, 둘, 셋. 안 나오죠?
네 스푼 정도 저어주세요. 꼼꼼히 잘 저어주세요.
네, 이 정도면 돼요?
네, 그 정도 넣으면 돼요.
어? 어, 나온다. 조금 했는데도 이렇게 많이 나오네.
어, 조금만 더 많이 나오지. 이런 실험이에요, 이런 실험. 신기하지 않아?
너무 신기해. 근데 유튜브에서 볼 때는 좀 신기한 이유였는데,
그치, 유튜브랑 볼 때랑 다르지.
네, 엄청 달라요.
쌤 이거 떠버려요.
왜 부비죠? 부비죠?
안 달라. 아, 다
맛있겠다.
쌤! 쌤 이거 떠버려! 떠버려요!